재한이 형, 재한이 형, <gasps> 들려요? 진짜 들려요? 너무 먼데? 들려요? 이십사 시간은 모자라 너와 함께 있으면 현우가, 현우가 들려? 왜? 어떻게 들려?
배고파.
너 그만 먹어. 이천십팔 년에 타겟 뭐야? 어?
텐팩.
<laughs> 열 개 나올 수 있어?
응. 하나 일단 보여줄게.
어머.
아, 미보를 먹고 싶어.
<laughs> 어제 먹었잖아.
사줘.
타줘? 연태형, 내 말 들려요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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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먹을 거 줘. 빵 줘, 빵. 빵 가져와. 빵 가져와.
Hey! Don't touch my hair.
This is not hair, this is ear.
Why touch my hair ear?
안녕하세요, 신섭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랜만에 혼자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네요. 분량 좀 챙겨보자 합니다. 오늘의 컨셉은 살짝 화이트? 인데 재킷에, 자켓에 좀 포인트가 들어가 있죠. 아무 말도 안 하고 이렇게 있으면 뭐 하나 나가겠지?
연태요? 연태요? 아! 여러분, 저희 지금 어디 있어요? 여러분 모르죠?
아, 동의. 어,
여러분, 우리 지금 어디 있어요?
인기가요가 영어로 뭡니까?
에?
인기가요가 영어로 뭐예요?
Popular song K-pop.
그럼 도시락이 영어로 뭡니까?
Lunchbox. 아, 그러면 야식 영어 아는 사람?
저요.
뭐?
전 아니까 말 안
Night food.
아, 진짜 있어.
아, 단어가 있어요?
응.
뭐예요?
진짜 몰라요?
진짜 몰라요?
Late food.
자, 여러분, supper.
아, supper.
Supper.
네, 배터리 사 퍼센트 남았습니다.
어, 그럼 이거 아는 사람? 냉장고 영어로 뭔지 아는 사람?
아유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아이스 아이스박스.
아이스박스.
아, 왜 왜 왜 왜?
하나, 둘, 셋. 아, 아, 너 아니까. 하나, 둘, 셋.
나도 알아요.
알았어요?
뭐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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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
나 아니까.
문제가 뭔데?
너무 안 하는지 오래됐어.
냉장고 냉장고 영어.
냉장고 영어로 하나, 둘, 셋.
아이스박스.
<laughs>
와, 진짜 어떻게 이
자, 알지? 하나, 둘, 셋.
Refri refrigerator 아닌가?
어, 스펠링, 스펠링.
R E F
잠깐만, 이거 진현이 형한테 물어봐. 안다고 했어.
오케이, 하나, 둘, 셋.
Refrigerator.
Greater greater
R E F E E L. 포도 아니야, grape?
No.
F E E L Refill.
그거, 그거 맞긴 맞지. 포도는 맞지.
Refill.
의상 처음으로 또 데님 팬츠랑 데님 팬츠.
흰 셔츠?
Yes.
화이트 스펠링 아는 사람.
한 명씩 돌아가면서 하나씩 말할까요?
네, 좋아요.
W T E.
어.
Church.
와.
강제로 시키는 거예요.
무슨 소리야? 너가 하고 싶지 몰라.
저 지금 한 시간 반째 하고 있어요. 팔이 자동으로 움직여요 이제. 시원하지 않아요? 이제 목 펴봐. 뒤로 해봐. 진짜 시원하다. 그죠?
거북목 됐는데?
레디들은 다 우리 원해. 사나를 다 같이 하며 뭐 운동은 꾸준히 해야 돼. 꾸준히. 제가 운동에 막 삘 꽂힐 때 했다가도 또 아 귀찮으면 아 오늘만 쉬자 이렇게 넘어가면 그 전날 했던 게 다 빠져가지고 이제는 힘들어도 뭔가 피곤해도 아, 아 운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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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그런 러닝 이렇게 음 하면서 뛰고 있고 막 운동 하면서 이렇게 막 시켜만 주시면 다 열심히 하죠. 강렬하고 뭐 파워풀한 것도 괜찮고 제가 좋아하는 힙합도 괜찮고 섹시한 것도 저희 팀이 잘 어울릴 것 같고 네, 뭐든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희 인투잇은 모든 컨셉이 소화 가능한 팀이니까.